저는 미래에 백발이 성성한 할아버지가 될 것입니다. 자식들은 각자의 가정을 꾸리고 훌륭하게 살아가게 되겠죠. 그러다 문득 언젠가 맞이할 저의 마지막에 대해 생각하게 되더군요. 과연 미래의 장례와 제사 문화는 어떤 모습일까요? 핵가족화가 심화되고 개인의 삶이 중요해지는 요즘 전통적인 방식이 계속 이어질 수 있을까요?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보고자 합니다. 일. 장례 문화의 변화. 가 전통 장례의 한계와 새로운 대안의 부상. 과거의 장례는 온 가족, 친지, 심지어 마을 사람들까지 함께 모여 고인을 애도하는 대규모 행사였습니다. 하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이러한 전통 방식의 유지에 여러 제약이 따릅니다. 경제적 부담, 고가의 상조 서비스, 장지 마련 비용 등은 유족에게 큰 부담이 됩니다. 공간 제약, 도시화로 인해 장례식장을 마련하거나 대규모 추모 공간을 확보하기 어렵습니다. 시간적 제약, 바쁜 현대인의 삶에서 장례 절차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기 어렵습니다. 환경 문제, 매장 방식은 토지 잠식, 환경 오염 등의 문제를 야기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전통적인 매장 방식보다는 화장이 보편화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화장률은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며 이는 앞으로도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화장은 공간 효율성이 높고 비용 부담도 상대적으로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나 미래 장례 문화의 핵심 키워드, 친환경, 개인화, 디지털화. 그렇다면 미래의 장례 문화는 어떤 방향으로 진화할까요? 몇 가지 핵심 키워드를 통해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친환경 장례. 환경 보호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면서 자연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욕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수목장. 고인의 유고를 나무 밑에 묻어 나무와 함께 자연으로 회귀하는 방식입니다. 잔디장, 화초장. 넓은 잔디밭이나 화초가 있는 공간에 유고를 안치하는 방식입니다. 해양장. 유고를 바다에 뿌리는 방식으로 고인이 생전에 바다를 좋아했거나 자연으로 돌아가고 싶어 하는 경우 선택됩니다. 생분해성 유골함. 흙으로 돌아가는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진 유골함의 사용이 늘어날 것입니다. 아쿠아메이션, 알칼리 가수분해. 물과 알칼리 용액을 사용하여 유해를 액화시키는 친환경 처리 방식입니다. 화장보다 에너지 소비가 적고 탄소 배출량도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는 도입되어 있지 않지만 해외에서는 이미 사용되는 곳이 있습니다.
개인 맞춤형 장례. 고인의 삶과 개성을 기리고 유족의 요구에 맞춘 장례가 중요해질 것입니다. 테마 장례. 고인의 취미나 직업 등을 테마로 꾸며지는 장례입니다. 예를 들어 음악을 좋아했던 고인을 위해 재즈 공연을 곁들인 장례식, 등산을 좋아했던 고인을 위한 추모 산행 등이 가능해집니다. 추모 공간의 다양화. 납골당 대신 고인의 유품을 보관하는 memorial box, 고인의 생전 모습이 담긴 홀로그램 전시 등 다양한 형태로 고인을 기억하는 공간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사전 장례 계획. 고인 스스로 자신의 장례식을 미리 계획하고 준비하는 웰다잉 문화가 확산될 것입니다. 이는 유족의 부담을 덜어주고 고인의 마지막 가는 길을 스스로 디자인하는 의미 있는 과정이 됩니다. 디지털 장례. 아이티 기술의 발전은 장례 문화에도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온라인 추모관. 물리적으로 모이기 어려운 유족들을 위해 온라인상에서 고인을 추모하고 애도하는 공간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고인의 사진, 영상, 생전 음성 등을 공유하며 추억을 나눌 수 있습니다. 메타버스 추모. 가상현실 공간에서 고인을 만나고 함께 추모하는 새로운 형태의 장례 문화가 등장할 수 있습니다. 고인의 아바타와 대화하거나 생전의 추억을 가상으로 체험하는 등의 기술이 발전할 것입니다. 디지털 유산 관리. 고인의 디지털 자산을 정리하고 상속하는 서비스가 중요해질 것입니다. 이. 제사 문화의 변화. 핵가족 시대의 새로운 예법. 가. 전통 제사의 변화 요구. 장례 문화만큼이나 제사 문화 역시 큰 변화의 물결을 맞고 있습니다. 형식 간소화. 과거의 복잡하고 엄격한 제사 절차는 간소화되거나 생략되는 추세입니다. 합리적인 절차 선호. 과도한 음식 장만, 장시간 소요되는 제사 등은 현대인의 삶에 맞지 않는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성 역할의 변화. 제사 준비는 주로 여성의 몫이었으나 성평등 의식의 확산으로 이러한 전통이 약화되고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 감소. 핵가족화로 인해 제사에 참여하는 가족 구성원이 줄어들면서 제사의 의미와 방식에 대한 의문이 제기됩니다. 나 미래 제사 문화의 모습. 기억과 추모의 본질에 집중. 미래의 제사 문화는 형식보다는 고인을 기억하고 추모하는 본질적인 의미에 더욱 집중하게 될 것입니다.
간소화된 추모. 명절 차례나 제사 대신 가족들이 함께 모여 고인을 추억하는 식사, 간단한 헌화, 추모 영상 시청 등으로 대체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제사. 멀리 떨어져 사는 가족들을 위해 온라인 화상 통화를 통해 함께 제사를 지내거나 온라인 추모관에서 고인을 기리는 방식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추모 여행. 고인이 생전에 좋아했던 장소를 방문하여 추억을 되새기는 추모 여행이 새로운 제사 형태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가족 모임. 특정 날짜에 얽매이지 않고 가족이 함께 모여 식사를 하거나 고인의 이야기를 나누는 비정기적인 가족 모임이 제사를 대신할 수 있습니다. 기부 및 봉사. 고인의 뜻을 기려 사회에 기여하거나 봉사하는 활동을 통해 고인을 추모하는 방식도 확산될 것입니다. 이는 고인의 삶의 가치를 되새기고 살아있는 유족들에게 긍정적 영향을 주는 의미 있는 행위가 됩니다. 삼. 웰다잉 시대, 우리의 준비는? 이처럼 미래의 장례 및 제사 문화는 기술 발전과 사회 변화에 발맞춰 끊임없이 진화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형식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을 기억하고 애도하는 마음의 본질을 지키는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 노년의 할아버지가 되겠지만 이러한 변화들을 보며 오히려 설렘을 느낍니다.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미리 준비하는 웰다잉 문화가 더욱 확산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마지막을 미리 계획하고 준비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부담을 덜어주고 스스로의 삶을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생각의 씨앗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